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시바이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 한 번 더 올라가나 싶었는데 이 조정이 쭉 나오게 되었죠. 그래서 이거 방향 어떻게 잡아야 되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핵심적인 부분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순환매로 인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많은 종목들이 아래에서부터 순서대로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회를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다 보니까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제가 그런 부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냐? 24년 5월 28일 화요일 오후 2시 36분에 칠리즈 192원에 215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이 종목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일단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특별한 호재가 있는 건 아니었다. 하지만 대규모의 매집이 꾸준하게 있었고 이 고점 부근에서 현재 매도가 없으니까 매도 나오기 전까지는 편안하게 보자. 자, 그래가지고 실제로 저는 말뿐이 아니라 계속 저도 팔로우업하면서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딱 눈에 들어온 특이점이 뭐였냐면은 자, 그동안 볼린저 밴드 상단을 제대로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었었잖아요. 근데 갑작스럽게 여기를 돌파하는 걸 넘어가지고 힘있는 모습이 쭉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래량 붙으면서 뭔가 이전과는 다른 움직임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이건 터지겠다 생각을 해서 여기에서 소개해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 목표 215원을 돌파해가지고요. 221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매도해도 215원보다는 높은 자리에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12% 쉽게 먹고 나올 수 있겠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칠리즈 성공했는데 근데 이 종목만 있는 건 아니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5월 27일 월요일 오전 10시 51분에 체인링크 23,860원에 26,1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로 안내드렸었다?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여기에 RWA 테마 계속 반응한다. 이것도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체인링크가 RWA의 대장이었습니다. 해가지고 완벽한 저점에서 잡았으면 좋았겠지만 그건 힘들었고 여기 핵심 라인 딛고 올라가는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 그 이후 목표로 했던 26,100원을 돌파하면서 가격적으로 26,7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먹고 나올 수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10% 언저리 수익 달성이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방금 본 체인 링크와 칠리즈를 통해서 누적 20%가 넘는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정도면 여러분 요즘 시장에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헤쳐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다음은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준비해가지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지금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괜찮으면 같이 움직여 보시되 만족스럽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시바이누 최근 계속 올라가다가 왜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냐면, 지난 2주 동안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 시바이누 코인들이요, 거래소로 입금이 되었습니다. 왜 입금을 했을까요? 고점이라면 매도를 위해서. 그래가지고 사람들의 이 투자 심리가 좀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고점을 찍고 이렇게 조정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면 많이 올라왔다라고 하더라도 과거랑 비교하면 조금 여유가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저 역시 그게 궁금해서 이게 정말로 모두 다 매도로 연결되었나 좀 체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고래들의 지갑 주소를 한번 살펴보면 여기저기 왔다 갔다 많이 되고 있는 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 하면은 개미들의 지갑 현황을 딱 살펴보게 되면은 이전 이렇게 유지됐던 것과 비교하면 여전히 그래도 고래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개미들이랑 고래들 지갑 주소 합친 거거든요. 그런데 고래가 조금 던졌으니까 개미들 이렇게 조금 올라왔다라고는 치더라도 매집을 했던 이런 구간들과 비교하면은 이전에 모아왔던 물량들 여전히 쥐고 있을 가능성이 높겠네. 이게 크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생각 이상의 매도가 없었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어느 순간 개미들의 물량을 딱 한번 더 털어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 물량의 이동은 이렇게 올라갔을 때 정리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하는 움직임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순식간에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번 치고 가는 모습이 보여줄 수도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심플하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고래 지갑들 쭉 보시면서 더 이상의 매도가 크게 없는 상황이다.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보고 있으시다가 지금 이 종목, 이 초록색 선 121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딛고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위에 있으면은 편안하게 보고 있다가 여기 21선 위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과거에도 딱 여기 정배열하는 모습 보여주고 이렇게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많던 적던 여기를 중심으로 한 번 더 치고 가는 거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여기 있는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진짜로 이전처럼 추세가 크게 잡힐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시바이누 핵심 어떻게 짚어야 될지 다 설명드렸는데, 근데 이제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용이 좋잖아요. 여기까지 왔으면 요거 써먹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저도 말이 아니라 하나 더 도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시바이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전략 훨씬 세세하고 디테일하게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여기에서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고래지갑 보는 방법, 그리고 차트적으로 디테일 보면서 홀딩은 어떻게, 향후에 올라갔을 때 매도는 어떻게, 이런 거 적어놨습니다. 취향껏 잘 이용을 하시면 좋겠네요. 대신 만족감을 느끼시게 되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알트코인 전체가 순환매가 돌 것이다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죠. 실제로 매집까지 진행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거 놓치지 말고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자, 최근에 나갔던 종목 어떤 게 있었냐면 정확하게 24년 5월 28일 화요일 오후 2시 36분에 제가 칠리즈 192원에 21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칠리즈였냐? 이전 영상에서 상승 이후에 제가 두 번 정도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특별한 호재가 있어서 올라온 게 아니었는데 이 구간부터 꾸준하게 매집이 많이 진행이 되었었고 여기에서도 매집이 계속되는 걸 넘어서 아래에서 샀던 물량이 거의 풀리지가 않았다. 그러니까 매도가 없었다. 요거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차트를 딱 봤더니 잘 버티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었죠. 그 타이밍에 한번 위에 있는 고점 볼린저 밴드 상단에 그동안 돌파를 못하다가 갑자기 뚫는 움직임이 보여집니다. 그래가지고 야 이거 이전과 패턴이 달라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요 음봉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 여기를 중심으로 쭉 올라가기 시작해 최고 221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네, 이제 목표로 215원을 보자 말씀드렸는데 시간이야 조금 걸리긴 했지만 걸어만 놨으면 이거 달성 완료됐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12% 이상은 먹을 수 있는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칠리즈 하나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근데 칠리즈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5월 27일 월요일 오전 10시 51분에 체인링크 23,860원에 26,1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이더리움의 영향을 많이 받는 시장의 대장 테마인 RWA의 대장이죠. 자, 그래가지고 돈 들어오는 거 보고 안내 드렸는데 현재 어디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목표로 했던 26,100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최고 26,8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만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12% 먹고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설령 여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판다라고 하더라도 10% 언저리의 수익은 나오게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보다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두 종목만 하더라도 20%가 넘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준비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